자, 코츠테크놀로지의 주가가 오늘 10% 정도 상승을 해줬습니다. 지금 굉장히 분위기가 좋은데, 뭐 사실 지금 이스라엘 이란이라는 전쟁 테마로 인해서 주가가 단기간 급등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사실은 조금 이 방산 관련주들 중에서 좀 약한 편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코츠테크놀로지가 현재 상황과 앞으로 우리가 이 종목으로 어떻게 수익을 만들어갈까, 그 전략을 지금부터 세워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테마는 테마이고 이 종목의 본질적 가치는 어떠한가, 이런 것들을 여러 가지 방면으로 보면서 다각하면서 우리가 수익 볼 수 있는 타점들을 알아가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번 영상 잘 따라오셔가지고 모두들 코츠테크놀로지로 많은 수익을 가져갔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자, 일단 분위기 자체는 지금 본격적으로 전면전으로 이어지는 게 아닌가, 그런 우려가 될 정도로 공습을 감행을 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목표물은 미확인이라고 하는데, 자, 이렇게 되면은 이 전쟁이 장기화되는 게 아닌가, 이런 우려도 나오고 있는 상황이지만 사실 코츠테크놀로지 주가에는 긍정적인 요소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테마들을 우리가 잘 활용할 줄 알아야 되고, 그리고 본질적으로 코츠테크놀로지가 과연 적정 주가가 어디인지 이런 본질적 가치도 같이 판단이 돼야지 우리가 이를 활용해서 타점을 잡아갈 수 있단 말이에요. 단순히 막연한 기대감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객관적인 상황을 봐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매수세가 상당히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왔고, 거래량도 최근 들어서 여기서부터 터지기 시작을 해서 지지 구간을 만들어 주더니 오늘은 좀 더 거래량이 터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매수세들이 몰리고 있는 거고 긍정적인 신호라고 볼 수가 있는데, 과연 이게 또 언제까지 이어질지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된다는 거죠. 일단 코츠테크놀로지의 본질적 가치를 봤을 때, 자, 이 기업이 지금 생산하고 있는 거 싱글보드 컴퓨터, 군용 전시기, 그리고 무기체계 탑재용 컴퓨터 장치, 이런 것들을 생산을 하면서 상당히 매출이 나고 있어요. 그리고 단순히 테마 종목으로만 볼 수 없는 게, 자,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지금 K방산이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만큼 현재는 매출액이 그렇게 높지는 않지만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 있는 기업이에요. 가장 중요한 게 수익을 내고 있다라는 거고, 이렇게 안정적으로 운영된다라는 것 자체가 코츠테크놀로지가 앞으로도 성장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적정 주가를 우리가 계산을 해 봤을 때, 자, 현재 당기순이익 대비해서 못해도 PER을 30배까지는 우리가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이게 월가에서 일반적으로 기업을 분석을 할 때 PER을 적용하는 기준이 평균값이 30배 정도가 되기 때문에 이 30배까지 올라간다 하더라도 코츠테크놀로지가 결코 고평가가 아니라고 보고 있는 거고, 그에 비해서 지금 시가총액이 1,100억 정도예요. 근데 당기순이익이 80억이라는 것은 여기서 PER을 30배를 적용하게 되면은 2,400억이라는 결과가 나오는데, 충분히 지금 대비해서 두 배는 더 올라갈 수 있는 게 코츠테크놀로지입니다. 그만큼 상방 구간이 열려 있고, 다만 이게 단숨에 두 배를 가기보다는 세력들의 매집이 진행이 되고, 그리고 이 매집이 끝났을 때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시작을 할 텐데, 여기서 조정을 거치면서 상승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리고 변동성이 굉장히 크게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렇게 봤을 때 여러분들이 여기서 어떻게 타점을 잡아가야 될지 제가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릴 건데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코츠테크놀로지 지금 대비해서 적정 주가로 하면 2배 정도 올라가는데 왜 주가가 이 모양밖에 안 되냐, 도대체 왜 여기서 못 뚫고 올라가는 것이냐, 이런 의구심을 상당히 많이 가졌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목표가를 정할 필요가 있고, 그 목표가에 도달하기 전에 조정 구간은 어딘지 이런 것들을 보면서 조정 구간에서 일부 차익 실현을 하고, 그리고 지지 구간에서 다시 한번 매수를 하면서 우리가 비중 조절을 중간중간에 들어갈 필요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런 것들을 혼자서 힘들어하다 보니까 제가 영상을 통해서 전달드리고 있고, 이마저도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문자를 통해서도 같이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츠테크놀로지 저와 함께 목표가 잡아가면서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제 번호로 코츠라고 남겨주시면 되고, 그분들한테는 현재 갖고 있는 비중과 단가에 맞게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상세하게 설명을 드릴 예정이고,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해라 이런 타점까지도 모두 문자로 전달드리니까 이런 내용들 참고해 주시고요. 그래서 코츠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 현재 기존에 계속 밀리고 있던 구간이 바로 여기 지금 현재 도달하고 있는 22,000원에서 23,000원 구간이에요. 그래서 오늘 상승을 만들어냈다라고 해서 우리가 완전히 안심할 수 없는 게, 기존에도 이렇게 상승을 만들어내다가 갑작스럽게 다음날에 음봉을 만들면서 떨어진 적이 있었죠. 이런 것을 반면교사 삼아서 여기서 또다시 이렇게 밀릴 가능성도 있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고 다음 주 월요일에 추가적으로 매수세가 들어오는 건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 추가적인 매수세가 들어와야지 여기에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는 거고, 이 박스권 안에서 벗어날 수 있는 거예요. 이 박스권 안에서 벗어났다라는 것은 이 상단 구간이 더 열리게 되는 거고, 그렇게 되면 어디까지 올라간다? 27,000원에서 28,000원까지 여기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추가적인 매수세가 들어와야 되는데 지금 분위기로 봐서는 충분히 추가적인 매수세가 들어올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상승을 만들어 갈 거니까, 그리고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급하게 매도하기보다는 물량들이 얼마나 나오는지, 그러니까 일부 물량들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이 물량들에 의해서 강하게 밀리는지 아니면은 물량들을 소화해낼 만큼 강한 매수세들이 들어오는지 이런 것들을 판단을 하면서 매도할지 홀딩을 할지 결정을 해야 돼요. 이런 것들을 제가 실시간으로 같이 대응하고 있으니까 문자로 남겨달라고 하는 거고, 문자로밖에 이렇게 대응을 해드릴 수 없다라는 점, 영상으로는 좀 제한된다라는 점 어쩔 수 없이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은 항상 올라간 뒤가 아니라 올라가기 전에 미리 세력들의 움직임을 보면서 얘들 지금까지 매집해온 것으로 봐서는 충분히 여기서 2배 정도 주가를 띄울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분명히 이 4만원까지는 못해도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는 보고 있습니다. 다만 그 과정에서 분명히 또 이런 구간들에서 조정 거치고 이런 것들을 반복할 거기 때문에 여기서 사람들이 멘탈이 많이 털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당연한 조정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것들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제때 매도하지 못하고 이 하락을 고스란히 맞을 필요 없이 저희 채널과 함께 매매하자라는 거예요. 우리가 정보에 의존하다 보면은 당연히 한 발 늦을 수밖에 없고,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의 움직임을 활용을 하는 겁니다. 그동안 저희 채널에서 어떻게 세력들의 움직임을 활용했는지 그 예시를 잠깐 보여드릴 건데요. 자, 우리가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을 어떻게 바닥에서부터 미리 잡아갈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미 호재가 뜨고 나면은 이런 식으로 갭상승으로 미친듯이 올라가는데, 이미 호재가 뜨고 난 다음에 들어가려고 하면 당연히 늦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미 이런 호재들이 어느 정도 예고가 되어 있다 하더라도 이렇게 개미털기 구간에서 많은 분들이 이런 구간을 못 견디고 빠져나가거나 매수 타점으로 잡아가야 되는 구간을 그냥 지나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정보들은 미리 알 수가 없지만 이 돈의 흐름은 미리부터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리 차트는 속일지언정 돈의 흐름은 속일 수가 없기 때문에 세력들의 매집에 들어오는 모습들을 보면서 아, 얘네들의 매집 패턴으로 봤을 때 분명히 뭔가 심상치 않은 일들이 일어난다, 이런 것들을 파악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는 이 돈의 흐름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매수 타점을 잡아갈 수 있도록 이러한 타점들을 잡아드리고 있고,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도 영상만 잘 따라오신다라고 하면 이런 바닥에서 잡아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는 이 올릭스를 이렇게 1월 25일부터 앞으로 주가가 올라갈 거다, 이미 주가를 누르기에는 한계치에 도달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14,000원에 있을 때부터 아무도 관심이 없는 이 순간에 이 올릭스의 매수 타점을 잡아드린 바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 시점에도 이미 이 기술 이전에 대한 이야기들은 있었고, 다만 많은 분들이 그것을 기다리다가 이렇게 개미털기 구간에서 못 견디고 나가는 게 대부분이었는데, 하지만 저는 이런 구간에서 돈의 흐름이 달라진다라는 것을 포착을 했고, 그렇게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던 결과 추가적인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오면서 그때부터 급등을 하기 시작하는 모습을 볼 수 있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바닥에서 잡아갔다라고 하면 이렇게 이 종목을 짧은 시간 안에 4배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다라는 거죠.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제가 이 펩트론이라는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10월 4일에 자, 다음 주에 난리 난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었고, 이때 당시에 주가가 5만원이 채 안 될 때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매수 타점으로 잡아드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에 흐름이 어떻게 돼요? 그러니까 이 영상을 찍은 다다음 날부터 주가가 급등하기 시작을 해서 매수 타점 대비해서 무려 2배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문제는 무엇이냐? 제가 이런 타점들을 모두 다 말씀을 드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이러한 타점들을 보고도 그냥 지나치는 경우도 생기고, 심지어 저희 구독자분들도 영상을 못 보고 지나치는 경우도 생긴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실제적으로 여러분들의 수익으로 가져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정말로 많은 고민을 했었는데, 결국에 이런 타점이 나왔을 때 영상뿐만 아니라 여러분들한테 별도로 알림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을 놓치지 않고 실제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수익을 보면 더 많은 사람들이 제 구독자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서 이러한 타점들이 나올 때마다 문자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 번호 이렇게 공개해 가면서 저한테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앞으로 이러한 매매 타점들이 나올 때 우리가 어디서 매수해야 되고 어디서 매도해야 되는지 이러한 타점들을 전부 다 공유 드릴 거란 말이에요. 자, 실제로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자, 이 종목으로 2배 수익을 봤다, 이렇게 100% 수익을 봤다라고 해서 인증 문자를 보내주셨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더 많은 돈을 투자했다라고 하면 더 많은 수익금을 챙겨갈 수 있었을 테죠. 물론 이분도 처음에는 긴가민가 하는 마음에 이렇게 적은 금액을 투자했겠지만 지금은 더 많은 돈을 투자하고 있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더 이상 손실만 보지 마시고 이제는 원금 회복을 하시고 수익으로 전환하시라고 이러한 타점들을 모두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우리가 주식을 수익 보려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언제까지 세력들한테 당해서 손실만 보고 있을 수는 없다라는 거죠. 우리도 이제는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알게 되었으니까 제 채널을 통해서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보면서 세력들의 물량을 뺏어오는 세력 털기를 진행을 하자고요. 자, 저도 주식 처음 시작을 할 때 맨날 이 세력들한테 당해가지고 모아둔 목돈들 잃어받고, 그래서 그 부족한 돈을 메꾸고자 뭐 배달 알바도 하고 대리운전도 하고 그랬는데, 이제는 이런 거에 시간 쓸 필요 없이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가고 있단 말이에요. 자, 여러분들한테 뭐 주식으로 재벌 만들어 드리겠다, 뭐 그러한 허황된 목표를 가지는 게 아니라 실제적으로 여러분들의 삶이 조금이라도 넉넉해졌으면 하는 마음에서 주식으로 월급 정도는 만들어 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그렇게 수익 보시는 분들이 늘어날수록 제 채널의 구독자가 늘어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만으로는 부족해서 제가 직접 주식으로 월급을 만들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어서 이 교보문고에다가 출간을 했는데, 뭐 제가 이걸 홍보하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이거 무료로 전부 다 전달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받아가시는 방법은 영상 마지막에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은 결국에 지금 수많은 유튜버들이 있는데 실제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안겨다 드릴 유튜버가 어떤 유튜버인지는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냥 단순히 주식의 이슈에 대해서 설명해주는 유튜버랑 이렇게 실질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타점들을 공유드리는 유튜버, 과연 누가 진짜 전문가고 누가 수익을 만들어줄 전문가인지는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결국에 우리가 수익을 보려고 주식을 하는 거고 이 영상도 시청하는 건데 여러분들이 소중한 시간을 쓰는 만큼 얻어가는 게 많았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그래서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고요.
네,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제 채널을 구독을 누르고 있지만 그래도 더 빠른 성장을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통해서 더 많은 혜택을 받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번 이벤트를 준비를 했고, 자, 퀴즈에 참여해주신 분들한테는 총 두 가지 상품이 있습니다. 그래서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번호 또는 종목명을 적어서 제 번호 010-7425-0506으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 두 가지 상품이 무엇이냐? 자, 첫 번째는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하고 있고, 제가 실제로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었던 노하우, 주식으로 월급을 만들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은 책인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 책입니다. 그래서 현재 실제로 판매를 하고 있지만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100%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참고하신다면 앞으로 주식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실전 매매에서 여러분들이 적용할 수 있는 내용들을 주로 담았는데, 이렇게 목차 내용을 보시면 기본적으로 차트 보는 법부터 시작을 해서 종목 선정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직장을 다니면서 주식을 매매하는데 직장인한테 맞는 매매 전략까지 실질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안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제 10년의 노하우를 담은 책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참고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앞으로 매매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자, 내용은 제가 상황에 따라서 계속 개정을 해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앞으로 주식을 하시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이 내용을 참고하신 다음에 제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좀 더 빠르게 주식하는 법을 배울 거라고 생각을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특히나 초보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될 거니까 어차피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 이 내용 반드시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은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지금 매집 중인 2025년 3배 폭등 주요 테마 종목인데, 자, 2025년에는 어떤 종목이 폭등을 할 것인가? 그 예측을 봤을 때 지금 월가에서는 이 AI 파티가 2025년까지도 계속 이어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AI 종목들 중에서도 우리가 옥석을 가릴 필요가 있고, 거기다가 플러스 이번에 트럼프 정부가 되면서 일론 머스크는 트럼프 정부에 베팅을 했단 말이에요. 그 이유가 현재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의 주요 전략으로 자리 잡고 있는 이 로보택시 사업에 대해서 본격적인 시작을 위해서는 이 자율주행에 대한 규제 완화가 필수적으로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규제 완화를 통해서 자율주행 시장이 확대가 되고 테슬라의 로보택시 사업이 본격화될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관련 수혜주들을 우리가 지금부터 미리 매집에 들어갈 필요가 있다라고 봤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 자율주행 관련주 중에서도 테슬라 로보택시의 수혜주가 어떤 것인지 그 옥석을 가려봤고, 그리고 이 기업이 현재 AI 관련된 기술을 가지고 있고 실질적으로 수익까지 발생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AI 개발한다고 적자만 보는 기업이 아니라 이미 기술 개발이 어느 정도 됐기 때문에 수익이 발생하고 있다라는 점에서 장점이 있고 안정적으로 움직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세력들이 지금 매집을 하고 있는 종목이 어떤 것인지 이 세력들의 움직임까지 봤을 때 여러분들이 바닥 구간에서 진입할 경우에 기대 수익률이 최소 3배는 바라볼 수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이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단기적으로 수익 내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꾸준하게 모아가서 한 번에 큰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 이런 종목들도 지금부터 미리 모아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퀴즈에 참여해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이 종목 역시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챙겨가시라고 공유 드릴 테니까 이 종목이 어떤 것인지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여러분들도 꾸준하게 모아가신 다음에 2025년에는 더 이상 손실 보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계좌가 좀 더 풍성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너무 많은 인원이 들어가서 수급이 꼴까봐 제가 딱 200분한테만 이 종목을 드릴 거고, 200분이 마감된 다음에는 뭐 아쉽지만 이 종목을 공유드리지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종목이 폭등하기 전까지 딱 200분만 받을 거니까 늦지 않게 이벤트에 참여해 주시고요. 자, 그래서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010-7425-0506 제 번호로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혜택들 드리고 있으니까 놓치지 말고 챙겨가시기 바래요. 뭐 물론 이런 이벤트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기프티콘이나 뭐 당장 써먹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제공해 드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런 기프티콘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주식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이 고기를 잡는 법을 배워갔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런 상품들을 준비를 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저희 채널과 함께하면서 여러분들 모두 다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러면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